자, 그리고 이 장갑이 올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밀어요, 이렇게. 위에, 위에서 아래로 하얘지죠?
아, 예.
이런 것도 한, 한 이틀 지나면 향이 안 나요. 근데 이렇게 밀잖아요? 그럼 향이 나요.
음.
밀으면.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다 손질 끝이에요, 그럼. 손질 끝. 그래서 이제 칼로다가 해가지고. 자, 향 한번 맡아보시고. 오늘 거긴 한데, 오늘 거긴 한데 저기에 뭐야.
뭐, 어, 예.
하여튼 물이 맞았어요. 근데 물이.
음,
예, 물이 안 맞은 게 좀 좋긴 한데, 그래도 추웠을 때가 낫긴 한데, 그냥 그래요. 괜찮아요?
어, 예.
어.
<laughs> 너무 맛있는데요?
<laughs> 아, 오늘 거, 오늘 거니까.